4년 전 코로나가 한창이던 시절 전국에서 가장 화제가 되었던 분양 현장 기억하시나요? 서울 마곡동의 가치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렸던 그 단지, 무려 657대 1이라는 놀라운 경쟁률로 단 하루 만에 분양 완판을 기록했던 곳이죠. 바로 마곡 롯데캐슬 르웨스트입니다. 현재는 준공이 모두 완료되어 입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직접 현장에 나와 보니까요, 지하철역이 단지와 직통 연결됩니다. 마곡 최상위 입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아주 특별한 소식입니다. 4년 전 가격 그대로 회사 보유분 한정 물량, 입주장인 지금 통큰 혜택으로 마곡 입성 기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4년 전 분양가 그대로 주변 시세와 비교해도 상당한 가격 메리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인서울 브랜드 단지 똘똘한 한 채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특별 물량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계약금 1천만 원, 당일 방문 후 당일 계약을 결정하시는 분들께는 상담석에서만 안내드리는 엄청난 파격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도 듣고 깜짝 놀랐는데요. 주택수 포함 배제, 종부세, 취득세 중과 제외까지 투자용으로도 매우 매력적인 조건입니다. 4천만 원 상당의 옵션이 무상으로 제공되어 몸만 들어오시면 될 정도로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습니다. 즉시 입주 가능하기에 투자로 바로 임차인 맞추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건입니다. 입주가 완료된 현장으로 직영으로 상주하고 있는 담당자를 통해 단지 내부 투어와 관람이 가능합니다. 사전 예약은 필수인데요. 평일 주말 모두 예약 가능하시며 회사 보유분 중 로열호실을 보유하고 있는 VIP 담당자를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아래의 대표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서울 강서구 마곡도시개발지구 CP2블록 마곡지구 최중심 유일한 주거지역으로 가장 선호도 높은 노른자 입지입니다. 마곡나루역을 통해 9호선과 공항철도, 마곡역을 통해 5호선까지 무려 3개 노선이 단지와 직통 연결됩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단지 내부에서 바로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건 직장인분들에겐 이보다 더 좋은 입지가 있을까요? 지하 보행 통로를 통해 무려 15만 평 규모의 보타닉 공원이 3분 거리, 직주 근접 청정 자연환경의 환상적인 조합입니다. 가장 궁금하신 건 아무래도 완공된 실제 단지 모습이시겠죠? 단지 외관부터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대한민국 대표 1군 브랜드 롯데캐슬의 위엄이죠. 지하 2층, 지상 2층에 자리하는 커뮤니티 시설도 최신식, 노후화된 구축 단지들과는 비교 불가입니다. 주방 가구, 바닥재, 타일 등 전부 이태리 독일산 수입 마감재를 사용했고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세탁기, 건조기, 음식물 처리기 등 다채로운 full furnished 시스템이 무상 시공되어 입주자 혜택이 상당합니다. 소형 46 타입부터 69, 83 타입, 그리고 중대형 103 타입까지 구성되어 이 중 가장 인기 많은 건 25평형대와 30평형대입니다. 내부 구조 one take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가장 인기 많은 83A 타입 내부 모습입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좌측에는 현관 팬트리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무거운 짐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요. 맞은편에는 키 큰 장에 신발장 공간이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짐이 많으셔도 걱정 없겠네요. 여기 현관에 보이시는 슬라이딩형 중문은 무상 제공되는 품목이고요. 욕조가 탑재된 욕실 공간입니다. 매우 고급스러운 마감재가 설치되었네요. 이곳이 첫 번째 방 공간입니다. 네, 베란다가 있어서 공간 활용하시기에 너무 좋고요. 붙박이장도 역시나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같은 방의 크기인데요. 각 방마다 베란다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이렇게 수납을 하시기에도 용이하고 통베란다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시기 너무 좋습니다. 네, 이곳이 탁 트인 거실 공간의 모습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통베란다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들 연출해 놨습니다. 화초를 키우셔도 좋고요. 다음은 부엌 공간입니다. 넉넉한 4인용 식탁이 들어가고도 공간이 매우 넓네요. Full furnished 시스템으로 모든 호실에 기본 가전제품을 제공합니다. 이곳은 나만의 카페를 만들 수 있는 홈카페 공간이고요. 세탁기, 건조기 나와 있습니다. 냉장고장 옆에 슬라이딩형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양문형 냉장고 기본 탑재되는 무상 제공되는 품목입니다. 그 옆에 김치냉장고도 역시 함께 설치되어 있고요. 네, 모든 주방 마감재가 독일제, 이태리제의 수입 마감재고요. 그래서인지 정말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본 마감 옵션 사항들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곳은 안방 공간입니다. 가장 큰 방이고요. 베란다 공간은 이렇게 여유로운 서재로 연출이 되어 있네요. 두 번째 욕실 공간입니다. 샤워부스가 분리되어 있고요. 가장 궁금하셨을 대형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시스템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서 보다 활용하시기 더욱 좋겠습니다. 단지에 나오시면 더욱 다양한 평형대 관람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마곡지구의 새로운 랜드마크 롯데캐슬 르웨스트의 특별한 분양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단 하루 만에 완판, 경쟁률 657대 1의 신화를 쓴 바로 그 단지에서 지금 회사 보유분 한정 물량을 4년 전 분양가 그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당일 방문, 당일 계약 시 엄청난 추가 혜택을 상담석에서만 공개합니다. 마곡 롯데캐슬 르웨스트에서 여러분의 미래를 먼저 선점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